언제라도 생각이 생각이 나거든.
그 많은 그리움을 편지로 쓰세요.
사연이 너무 많아 쓸 수가 없으면
백지라도 고이 접어 보내주세요.
지워도 지워도 지울 수 없는
백지로 보내신 당신의 마음
읽어도 읽어도 끝이 없을 거예요.
지워도 지워도 지울 수 없는
백지로 보내신 당신의 마음
읽어도 읽어도 끝이 없을 거예요.
한 남자와 한 여자가 있었답니다. 두 사람은 서로 사랑했더랍니다. 개울가 언덕 위에 예쁜 집 짓고 사슴처럼 새처럼 살았답니다. 새 아침도 둘이서 어두운 밤도 둘이서 기쁨도 괴로움도 둘이 둘이서 사슴처럼 새처럼 살았답니다. 날이 가고 달이 가고 해가 바뀌고 두 사람은 엄마 아빠 되었답니다. 꽃처럼 고운 아가 웃는 얼굴에 해보다 더 밝은 꿈 키웠답니다. 비바람도 둘이서 두려움도 둘이서 믿음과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 해보다 더 뜨겁게 살았답니다. 봄이 가고 여름 가고 가을도 가고 한겨울날 저 산마루 눈이 쌓이듯 지난날 신랑 가시 머리 위에도 새록새록 남몰래 눈이 내리고 눈이 내리고 태어난 아이가 어른이 되도록 둘이는 한결같은 참사랑으로 잡아주고 받들며 살았답니다. 살았답니다.
바람도 차가운 날 저녁에 그이와 단둘이서 만났네. 정답던 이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 떠나가야 해. 거리엔 가로등불 하나둘 어둠은 불빛 속에 내리고 정답던 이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 떠나가야 해. 그대여 그대여 울지 말아요. 사랑은 사랑은 슬픈 거래요. 그대여 그대여 나를 보세요. 그리고 웃어요. 거리엔 가로등불 하나둘 어둠은 불빛 속에 내리고 정답던 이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 떠나가야 해. 그대여 그대여 울지 말아요. 사랑은 사랑은 슬픈 거래요. 그대여 그대여 나를 보세요. 그리고 웃어요. 거리엔 가로등불 하나둘 어둠은 불빛 속에 내리고 정답던 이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 떠나가야
자, 뭐 빈잔이라도 들어주세요. 자, 하나 둘, 건강을 위하여!
예, 알겠습니다. 자, thank you. 친구 생일을 축하합니다. 생일 노래 하겠습니다. 자, 시작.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백인유 생일 축하합니다.
아이고, 기운이 넘치네. 첫 때까지는 무너뜨리네.
잠깐만. 칼 가지고 잘라야 돼. 커팅해야지, 커팅지. 아, 이거 빨리 없애야 되는데. 주인공이. 자, 잘라보자. 자, 커팅하세요. 됐어. 아, 됐어. 거기까지만 해. 거기까지만 해.
하고 더 중요한 거는 너무 무탈하게 우리가 또 버스를 또 같이 타고 또 서울로 상경할 수 있다는 게 더 즐겁습니다. 버스에도 혹시 가더라도 조그마한 또 안전사고라도 있었으니까 각자 조심해 주시고 그 바랍니다. 올라가는 길은 우리가 내려왔던 역순으로 우리 대전 친구 금산휴게소 들렸다가 해서 또 휴게소 한번 들리고 해서 사당성으로 해서 일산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상당히 고맙습니다. 우리 회장님인데 한마디 또 할게요.
저기 뭐야, 우리가 1년 중에 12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. 근데 두 번의 기회는 오늘로 지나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10번의 기회가 있습니다. 근데 5월 달에 또 이런 또 버스를 대절해서 노고단 진달래 축제가 있다 그래요. 근데 철쭉이 아니라 진달래. 예, 그래서 그때 우리가 또 한번 산행을 할 예정입니다. 그때도 많이 좀 접수해 주시고 문자를 보내면 좀 이렇게 호응을 내가 간다 안 간다 이걸 좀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일일이 전화 다 이렇게 한 분도 있고 그냥 알아서 접수해 주시는 분도 있고 이러는데 좀 접수가 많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새끼 누구냐?
한 대 안 되면 두 대 오면 되죠. 네. 하여튼 뭐 최대한 좀 접수 좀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또 10월 달인가? 9월 달에는 설악산 있어요. 거기도 뭐 우리 힘들지 않게 산행 여기 덕유산 오듯이 그렇게 할 예정이니까.
그때까지 살아?
예, 나이들이 있어서 연세들이 있어서 많이 걷는 거는 좀 안 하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모이는데 열심을 다 한번 해보고 건강들 서로 챙겨서 우리 한 85세까지만
올 1년 그 계획을 말씀드릴게요.
이 모임은 매월 첫째 주 토요일 날 무조건 합니다. 둘레길을 하든 뭐 어디를 가든 간에 무조건 하는 걸로 하고요. 5월 달에 5월 첫째 주에 노고단을 가는데요. 작년 노고단은 좀 8월 말에 가가지고 그냥 운해만 보고 별 그게 없었는데, 예, 그리고 다시 한번 가는 거는 작년을 어게인 할 수 있는 입장이고, 5월 첫째 주 가면은 우리나라에 진달래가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우리가 야산에 필 수 있는 창꽃이라는 진달래가 있고, 고산지대에 피는 털진달래가 있어요. 노고단에 가면은 고산지대가 피는 털진달래를 피고 있어요.